일 인 화덕 피자라고 해가지고 혼자서 먹을 수 있는 화덕 피자 먹으러 왔거든요. 혼자서 보통 이 정도 먹나요? 모자라지 않을까? <laughs> 피자랑 곰표 맥주랑 세트거든요. 곰봐봐. 맛없을 수가 없잖아요.
어, 조금 충격적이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지금 홍대에 왔는데요. 여기 그 일 인 화덕 피자라고 해가지고 혼자서 먹을 수 있는 화덕 피자 먹으러 왔거든요. 어, 곰이다, 곰. 귀엽죠? 사실 이번에 곰표랑 고피자랑 이제 같이 팝업 스토어를 냈다고 해서 왔거든요. 곰! 안녕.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거 뭐예요? 우와.
저희 치즈볼도 들어가고 치킨도 들어가고 감자튀김도 들어가고 저희 사이드가 다 들어가고.
와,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네, 저희 키오스크로 드시고 싶으신 거 마음껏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주문. 이게 신메뉴래요, 신메뉴. 요거랑 불고기, 페페로니, 베이컨 포테이토, 슈림프 먹자, 빨간 거 하나. 와, 피자 먹자. 진짜 마음껏 시키는데? 와, 매장 진짜 예쁘다. 이거 보세요. <laughs> 귀여워. 얘 이름이 표곰이래요, 표곰이. 와! <laughs> 안에 들어올 수도 있어요. 아, 이게 이글루가 피자 박스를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신기하다. <laughs> 지금 곰돌이가 배고파서 피자 냄새 와서 먹었대요. <laughs> 우와. 이거 보세요. 대박. 와, 이거 곰표 그 모양 너겟인데? 곰 모양 너겟 있어요. 음. 안쪽까지 다 있어요. 치킨, 치킨. 음. 치즈볼. 음. 완전 맛있어. 완전 못 자다.
주문하신 피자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세트예요?
네, 얘만 세트예요.
아, 감사합니다. 이게 일 인 화덕 피자인데 크기가 손보단 좀 더 크고 혼자서 보통 이 정도 먹나요? 모자라지 않을까?
세 조각 반 정도. 네.
세 조각 반 정도요?
네, 네, 그 정도로 보시면.
이 피자는 저희 소복소복 표고미 피자라고 곰이 눈 위를 걷는 듯한 느낌을 만든 피자거든요. 안에 할라피뇨도 들어가서 조금 매콤한 맛도 나고 크림치즈가 들어가서 좀 달콤한 맛도 나는 그런 피자입니다.
아, 어.
맛있게 드세요.
아. <laughs> 아.
맛있게 드세요, 뭐야? <laughs> 진짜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게 이렇게 너겟이랑 피자랑 곰표 맥주랑 세트거든요.
매장보다
그러니까 일단 신메뉴만 먼저 먹을게요. 소개도 해주셨으니까. 이게 모양이 곰 모양 이렇게 치즈가 올라가 있어요. 곰 치즈. 어, 귀엽다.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먹을 복이 터졌나 이렇게 막 먹는 것마다 맛있지? 아, 이거 봐봐요. 되게 귀엽죠? 곰 봐봐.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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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피자 자체가 되게 맛있네. 약간 되게 크림 느낌인데 매콤한 크림? 할라피뇨가 들어가서 그런지 느끼한 게 없는 약간 갈릭 향에 되게 맛있는 크림. 근데 처음 먹어봐요. 음, 그리고 화덕 피자라서 그런지 그 화덕 향이 너무 좋아요. 음, 진짜 맛있다. 이게 위에 이거 라이스 페이퍼 튀긴 거래요. 완전 과자 같아요. 음, 처음 먹어보는데 이런 피자? 되게 새롭다. 약간 갈릭 크림 매콤 피자? 곰. 세트 메뉴는 곰표 맥주랑 한입 해야지. 아, 이거 편의점에 있을 때마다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편의점에서 항상 보이는데 어, 맛있다. 약간 단, 달달한 느낌이 있는데? 향이 있는데? 음, 갈릭 디핑 듬뿍. 음, 갈릭 디핑 무조건 먹으세요. 진짜 맛있다.
이거 혼자 먹기 되게 좋겠다. 이번에는 뭐 먹지? 종류가 너무 많은데 뭐 먹어야 되지? 와! 치킨 너겟도 곰 모양. 아까 봤어요. 귀여워. 음, 맛있다. 페페로니 매니아 피자. 페페로니가 이렇게 듬뿍 올라가 있거든요. 음, 피자가 향이 되게 좋다. 갈릭 디핑 진짜 맛있다. 제가 피자 맛집을 어떻게 구분하냐면 갈릭 디핑의 맛으로 피자 맛집을 구분합니다. 있는 거 다 부어야지. 음. 이건 청양마요 같은 느낌이다. 이걸 여기다 푹 찍어서. 음, 청양고추 향이 엄청 확 난다. 맛있어. 다음엔 고구마. 짠. 와, 고구마가 이렇게 큐브로 들어가 있고 무스도 들어가 있어요. 이거 왠지 여기다 찍어 먹는 것 같거든요? 맞겠지? 한, 도전! 음, 꿀 맞다. 음, 맛있다. 꿀에다 빵 찍어 먹기 진짜 맛있다. 음, 음, 무스도 엄청 많고 푹 찍어서. 음, 저는 공감을 못하겠지만 피자 한 판 못 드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혼자 있을 때 피자 먹고 싶을 때 딱일 것 같아요. 저는 여러 가지만 먹는 걸 좋아하는데 한 판만 시키면은 한 판 맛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더 여러 개 시키기에 좋은? 음, 정말 진짜 달다. 근데 신메뉴가 진짜 맛있네요. 일 위! 어, 이거 마약 옥수수. 저 이런 피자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옥수수 치즈 피자랑 좀 비슷한 건가? 우와, 대박. 여기다 꿀 찍어 먹는 건가? 사장님, 꿀은 어디다 찍어 먹는 거예요?
네. 원래 표고미 피자예요.
아, 원래 얘예요?
네, 원래는 얘예요.
아, 정말요?
네.
<laughs> 아. 음, 음? 내가 생각했던 치즈 피자랑 완전 다른데요? 되게 진짜 마약 같은 그런, 마약을 안 먹어봤지만 뭔가 약간 중독성 있는 뭔가 되게 특이한 향이 있다.
와, 맛있다 이거. 음, 완전 내 취향인데? 달달하고 맛있는 콘치즈 있잖아요. 치즈 쫙 늘어나고 그 콘치즈를 피자 위에 딱 얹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진짜 맛있는데? 뭐 얘는 따뜻한 거 데, 좀 데워서 먹었거든요. 와, 데워서 먹으니까 훨씬 맛있어요. 진짜 이게 피자는 매장에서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갓 나오자마자. 음, 진짜 맛있다. 와우. 와. 다음은 제가 피자 되게 좋아하는 게 베이컨 포테이토거든요. 맛없을 수가 없잖아요. 위에 소스 올라간 것만 해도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감자랑 베이컨 들어있어요. 음. 베이컨의 짭조름함을 감자가 약간 녹여주는? 음.
네.
와.
사장님, 저희 신규 메뉴 주문해 주시면 이벤트 진행하고 있거든요.
에? 아, 아 정말요?
네, 하나 뽑아주셔서 당첨하면 저희가 선물 드리겠습니다.
와, 대박. 상품이 뭐예요?
상품은 곰표가 들어간 에코백도 있고요. 뭐 메모장도 있고 치약도 있고 좀 다양하게 있습니다.
아, 피자는 없나요?
저희 피자도 있습니다.
아, 정말요? 꽝도 있어요?
그럼요. 꽝 없는, 꽝 없는 도박은 없습니다.
아, 음, 일 번. 와, 나 이거 진짜 오랜만이야. 초등학교 때 이후로 처음이에요. 두근두근두근두근. 자, 어?
칠 번이요?
칠 번이 뭐예요?
새우링이랑 치즈, 치즈볼 더 드릴게요.
와, 대박. 와, 잘 뽑았다. 잘 뽑은 거죠?
열 개 중에 그래도 칠 등이니까, 열 개 중에 칠 등이니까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아, 칠 등이에요? 아. 에?
한 번만 더 뽑아보시겠어요?
에, 그런 게 어딨어요? <laughs> 그러면은 이번 거 편집. <laughs> 얍. 두구두구두구두구. 육 번!
곰표 메모지 당첨됐습니다.
<laughs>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뭐야 이거 귀엽다. 저희 곰표에서 만든 특별한 메모지인데 안에 내용물 들어있어요.
와! 아니, 정말요? 우와, 귀엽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 새얼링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laughs> 피디님 한번 해보세요. 뭐 나왔어요?
어?
한 번 더?
아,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뭐예요? 아, 뭐야, 이상한 거 나왔다, 이상한 거 나왔다.
치약.
<laughs> 치약이야. 재밌네요. 오랜만에 하니까.
맛있게 끝까지 드셔주시면 한 번 더 뽑게 해드리겠습니다.
아, 정말요?
네, 딱 한 번만 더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방금 제가 한 뽑기는 요거 신메뉴 세트 시키면은 이제 뽑을 수 있대요, 하나씩. 와, 불고기 맛있겠다. 아. 와, 화덕맛 그런가. 엄청 되게 달달 짭짤하고, 그리고 이 화덕맛 진짜 장난 아닌데? 와. 음? 음. 음, 진짜 맛있다. 이 위에 진짜 크림이랑 불고기 단짠단짠이 와, 대박이에요. 요거는 스리라차 슈림프인데, 근데 안에 들어간 재료가 진짜 많아요. 새우 있고 파인애플 있고 슈림프 있고, 아니 새우가 슈림프지. 음. 새우가 들어갔다고 해서 막 피자에서 해산물 맛이 강하게 나진 않는데, 피자 자체에서 해산물 맛이 되게 강하게, 와, 이거 맵다. 진짜 막 혀끝에 막 알싸해가지고 막 그 스트레스 풀리는 매운맛이거든요. 음. 이게 또 갈릭 디핑이랑 또 잘 어울려요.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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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곰들 이리 와. 곰이랑 같이 딱. 미안. 아, 아 진짜 짭조름하니 맛있다, 페페로니. 음, 고구마 진짜 달다. 너무 맛있게 달아요. 베이컨. 와, 이거 진짜 제 제일 치죠. 오늘의 엠브이피. 어.
음.
어, 조금 충격적이긴 한데 역시.
<laughs> 근데 이거 보통 하나 먹으면 좀 어, 어때요?
네. 여자분들은 절대 한 판 다 못 먹고요.
아, 진짜요?
네, 남자분들은 한 판 먹으면 배가 꽉 차는.
아, 요거는 맛있지만 다 먹어버리겠다. 죄송한데 닥터페퍼 하나만. <laughs> 아, 감사합니다.
닥터페퍼 왔습니다.
음. 음. 베이컨 포테이토 마지막 한쪽. 음. 고구마 마지막. 음. 마지막 신메뉴. 음. 음.
다 못 드실 줄 알고 한 말이었는데.
<laughs> 하나 더 해주세요.
약속은 했으니까.
우와. 음, 내가 좋아하는 삼 번. 제발. 육 번.
어? 아까 된 메모지가 한 번 더 되셨네요.
어, 메모지가 맞네요. 메모지네.
하나 더 챙겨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이렇게 고피자를 먹어봤는데 우선은 진짜 신메뉴랑 다 너무너무 맛있었고, 그리고 되게 일 인 화덕 피자라서 혼자 먹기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